또 아니면 어, 경증장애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운둔생활을 해야 할 만한 그런 분들, 그리고 지금 비장애인이지만 몸은 건강한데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고 힘든 분들한테 정말 용기를 주고 싶어요. 망자 앞에 바랄 희자를 한번 넣어보세요. 고인물은 썩습니다. 예, 고인 생각도 그렇습니다. 주저 말고 행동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작은 불씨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예전에 자신만만했던 버럭중사보다 업그레이드된 용감한 희망의 아이콘이 되고픈 이원준이었습니다.
그 후 많은 곳에서 강연 요청을 받았다. 절망을 딛고선 그의 얘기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기 때문이었다. 다음 날, 평소 같으면 아직 자고 있을 시간인데 웬일로 신혁이가 분주하다.
뭐 아빠 너 왜요? 왜 왜요?
아니, 헬멧가
왜 그래, 님이 또 뭐 때문에 무슨 말 하는 거야?
좀 보기 싫어서 지저분해서 손님 오시니까.
아침부터 무슨 말해? <laughs> 왜?
네, 저도 지금 또 이렇게 꽃 한 장 하나 놨는데 제 지금 이런 모습 한 달만 더 촬영하면은 밖으로 이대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신감이 생기고.
또 맛있는 거 먹어야 돼? 아, 맛있는 거야? 네, 그랬어? 아이, 그거 말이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제 딱 손님이 꼬라지도 안 납니다.
아유, 맛있는 거 말이야. 알았어, 엄마 줄게. 기다려, 기다려. 엄마 줄게.
그런 표정이면 잘 차려요, 군대에서. 근데 군대가 아니지. 그러니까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제가 아마 군대에서 잘 만났더라면 계속 연병장에서만 함께 지냈겠네요.
어, 그랬어. 알았어, 알았어.
예.
군대를 다녔다면 이렇게 안 하죠.
어떻게 하면 상상이 안 돼서 그래요.
저도 상상이 안 돼요.
그래도 이만하면 최선을 다한 것 같다.
엄마, 머리에 준이가 놀라겠네. 아, 물론 보시긴 하겠지만 이런, 아니, 왕년에 이중사가 머리에 롤을 말 줄은 몰랐어요.
원준씨가 오매불망 기다린 손님이 도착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또 꽃 던져놓으려고 저 머리에 드로우를 말았어.
아이, 뭐야.
<laughs>
아, 좋아 보이네.
잘 지냈어요?
어, 좋아 보이네.
역시
괜찮아.
네? 다들 사모님하고 애들 잘 지내고. 아, 이놈의 코로나만 아니어도.
그러게 다 같이 오면 좋은데 요새처럼 어쩔 수 있어 뭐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예.
강직이 좀 더 심해지고 있나?
아, 아무래도 좀 그렇죠.
아무래도 좀 더 심해지고 있어?
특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돌아다니니까 사실 거의 예전에 비하면 정말 못 나가고 있는 거죠.
어. 어.
예전에는 진짜 뭐 진짜 뭐 밖에 뭐 꿀- 꿀 발라놓은 것처럼 항상 십이월 셋째 주 토요일 딱 그날 보면은 서로 좋은 거 아시더라고요.
음. 또 오히려 하기도 어렵지, 제가.
그렇죠. 지금은 또 진짜 일부러 시간 내서 보자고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주는 게 있어가지고.
다치기 전 함께 복무했던 군대 선배다.
예.
기억이 가물가물한데 하여튼 뭐 다쳐가지고 지금 병원에 누워 있다고.
음. 음.
사실.